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아기와 놀아줄 땐 과장된 리액션이 중요해요. 조금이라도 몸이 편하고 싶은 아빠는 급하게 수건으로 얼굴 가리고 뿅놀이로 변경했어요.
뿅! 뿅! 아, 야, 뿅! 뿅!
잠깐 잠이 나서 쉬어봐요. 하지만 세랑이는 쉴 틈을 주지 않아요.
에너자이저 구.
아직 이백이십 번 남은 건가?
아직도 수건으로 가리고 뿅놀이가 이백이십 번이나 남았어요.
This is Sparta!
이번엔 그네놀이를 해봐요.
아이, 재밌어. 입이 한 박이 한 박. 아이쿠. 아이쿠. 우와. 우와.
힘들게 운행이 종료되었어요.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빠는 이 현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세랑이 이제 나올까?
어, 시무룩.
한 번만 더 신나게 타고? 한 번만? 오케이? 가자. 가자.
슝!
근육맨이 된 그만의 비결은 뭘까요? 집에서 운동할 때 이두박근을 단련시킬 수 있는 운동들을 알려드릴게요.
아기와 빨래 바구니만 있다면 집에서 쉽게 이두박근을 키울 수 있어요.
안 어지럽나?
어?
안 어지러워? 무슨.
착륙.
끝.
또 힘들게 운행이 종료되었어요.
끝났네.
일로 나오세요.
하지만 세랑이는 나올 생각이 없어요.
이제 끝. 다음번에 다시 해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나오자.
아빠가 담 걸리겠다.
야. 응? <laughs> 딱 구세랑 사이즈네 그냥.
이번엔 우유 나눠 먹기 배틀을 해봐요.
아빠.
아니야, 아빠 먹지 마. 세랑이만 먹어.
아니, 아빠 배불러.
또.
맛있다.
맛있어요?
아이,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음, 음, 맛있다. 음.
모이를 주는 어미새의 마음으로 세랑이는 아빠에게 우유를 주어요.
아.
아빠, 아야.
어? 아. 어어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 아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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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결국 밥 먹기 전에 우유 한 팩을 다 먹은 세랑이는 밥을 깨작거리게 되었어요.
아이, 귀여워.
귀여워.
응.
아, 귀엽다. 아빠 우유해요.
뭐?
아빠 우유해요.
아빠. 어, 아, 예뻐 해주는 거야? 아, 예뻐. 이렇게? 아, 예쁘다.
고양이를 있는 힘껏 들어보아요.
고양이가, 고양이, 고양이 무거워, 세랑아. 오, 고양이 힘들어, 고양이 힘들어. <laughs> 아, 힘들었어.
이번에는 아빠를 들어보아요.
아이고, 이거 뭐야? 음, 유, 안녕.
아니,
야옹 안녕.
아, 맞아. 도와줘. 엄마, 도와줘요.
도와줘.
어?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줘요. 우와, 우와. 이거 도와달라는 소리는 아빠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캉, 공,
이쪽, 이쪽.
슛, 슛. 우와, 꼬리.
공놀이를 하다가 급더위를 느낀 세랑이었어요.
아, 고, 아,
아우 더워. 그지? 덥지?
네,
어. 엄마가 에어컨 안 틀어준다.
아빠는 아들 핑계를 대며 에어컨을 틀어달라 시위를 해요.
더요.
덥지?
네.
이거 틀어줘. 선풍기. 안 틀어줘.
치줘줘. 치자.
응?
아, 치자.
안 틀었다. 예. 응? 진짜. 응?
아빠는 아들로 자체 모자이크를 꿈꿔봐요.
엄마, 엄마, 야.
응? 응?
하지만 자체 모자이크 역할인 아들이 마음대로 움직여 주질 않아요.
콩,
공?
공? 우와. 여기 이쪽. 슛! 우와, 꼬린. 슛! 꼬린! 슛!
아빠 승모근이 발달할 수 있도록 계속 골인을 해보아요.
꼬린! 야. 아우! 까꿍!
아, 깜짝이야.
<laughs>
또, 또, 또.
또 해?
엄마 같이, 엄마 같이 숨어요.
같이 숨어요?
네.
안 돼, 엄마는 이거 찍어야 돼.
어?
응. <laughs>
아빠, 엄마 같이 숨어요.
응, 응, 숨어.
세랑이가 숨어. 나는 나는 무서운 엄마 괴물, 엄마 괴물.
어떻게 하였다.
살았다.
이거 하고 아이 까고.
까꿍! <laughs>
이거야 밖에 이, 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하고 아이. 자, 가지.
봤어.
응, 봤어.
뭐지?
음.
쏙 들어가거든?
누구인가?
어이가 없네. 아, 바꿔요?
어, 바꿔.
바꿔. 와.
아.
아. 바꾸자. 세랑이 이게, 이게, 이게 세랑이한테 맞겠다. 어, 멋지다, 야.
엄마 봐봐, 세랑아. 우와.
오케이.
오케이.
아빠 오케이.
오케이.
모두들 날 무서워하지. 우우우우우우우.
괴물이다. 캉!
또, 또.
또? 괴물이다. 캉!
또, 또.
또?
아빠 오케이.
아니야.
아빠 오케이, 오케이.
조금 요렇게 요렇게야.
뭐야?
캉!
또.
또? 아니야.
한숨 쉬어.
너 왜 한숨 쉬어?
아빠 또, 또, 또.
이제 코 자야 돼.
아빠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빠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 <laughs> 아, 우리 걸렸어. 어떡해. 어떡해.
아, 높이. 안녕. 야호. 재밌다.
점핑! 점핑! 우와! 오! 다시 점핑하자. 끝났다. 아. 장류! 끝났어.
우와.
우와, 가자.
어.
꽃 있어.
아빠 없어졌어? 어떡해? 사랑이 아빠 어딨어? <laughs> 찾았어. 어, 아빠야.
가자. 가자, 가자. 오.
<laughs> 네, 다시 노래해봐요.
어? 다시 한번. 아. 짧아. 짧아 이게 더. 오, 잘했다. 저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해, 후 해야지. 펼쳐서, 펼쳐서 후. 후. 우와. <laughs>
들어가겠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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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엄청 커졌어. 그지? 또? 쫙.
우와. 세랑이 도와줘야지. 아빠랑 같이 해야지. 어.
공 굴려주세요. 공. 공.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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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신나.
아, 힘들었어.
그래, 노래 불러줘. 자장가 노래.
장, 타장, 어디 아까 타도 타자 어디 아까 타장 타장 어디 아까 타도 타다 어디 아까
다시 자장 자장.
타장 타장 어디 아까 타도 타다 어디 아까.
이제 세랑이도 잘까?
응?
구독, 좋아요 눌러줘요.
구독, 좋아요 눌러줘요.
<laughs> 이쁜 짓 사랑해요.
이쁘지 다 주세요.